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블랙박스나 애프터블로우 같은 제품들은 최근에는 자동차 제조사에서 순정 제품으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소비자들은 이렇게 예전에는 애프터마켓에서 구매해서 추가 장착해야 했던 제품들이 순정형으로 나와서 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순정형 블랙박스라고 하는 이 빌트인 캠은 화질이 좋지 않은 데다가 음성 녹음을 지원하지 않으며 애프터블로우는 신형 사 세대 투싼 엔엑스포부터 지원하고 있고 하이브리드에는 지원하지 않는 등 여전히 제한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오 년은 애프터마켓 제품이 더 인기를 끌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이런 제품들도 사용을 하다 보면 비정상적인 상황이 발생함에 따라 휴즈가 끊어져 버리기도 합니다. 이 휴즈는 순간적으로 전자장비가 외부로부터 비정상적으로 과전류가 흘렀을 때 이를 차단함으로써 전자장비를 보호하기 위해서 설치가 되는데요. 만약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기존의 핸들 옆에 있는 휴즈박스에도 스페어 휴즈가 있기도 하지만 엔진룸에 있는 휴즈박스에도 동일한 규격의 스페어 휴즈가 있다는 것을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엔진룸에는 휴즈를 빼고 낄 수 있는 집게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별도의 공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휴즈는 외부의 비정상적인 전류 유입을 발생하는 것을 막는 용도이기 때문에 연결된 전자장비는 이상이 없다고 판단할 수 있으나 만약 전자장비 자체가 수분이 있었다던가 혹은 내부적인 결함으로 인해 저항이 낮아지는 어떠한 요인으로 전류가 증가하고 그에 따라 휴즈가 끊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면 시거잭에 꽂는 유에스비 충전기와 연결되어 있는 휴즈가 두 번 끊어진 적이 있었는데요. 충전기를 다른 것으로 교체한 이후에는 휴즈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건 외부 요인보다는 전자장비가 원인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겠죠. 오늘은 이렇게 엔진룸에 숨겨진 스페어 휴즈와 집게를 알려드렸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